바이오플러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1분기 매출액을 보면 전년 동기 대비 증가했습니다. 세후이익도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투하자본을 보시면 매출액을 꽤나 상회는 하지 않지만 높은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고, 그리고 현재 수익성까지 꽤나 나오는 상황이라서 현재 세후이익도 꽤나 높은 편이기 때문에 ROIC도 굉장히 좀 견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다 현재 매출액까지 두 자릿수대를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견조한 실적 상승세는 이어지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연간 PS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SR은 주가가 하락함에 따라서 감소를 했고 실적이 좀 개선이 돼서 valuation이 추가적으로 안정화된 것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12개월간 PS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SR은 12.8, 저점은 6.1, 표준 편차는 1.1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 해서 PSR valuation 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주가 33,600원 기준 PSR valuation 값, 위로는 34,150원, 아래로는 30,400원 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주가는 계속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되게 안정적으로 지지선 확인을 하면서 반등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34,150원대가 저항이긴 한데 아무래도 여기를 돌파한다면 37,950원까지는 반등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연간 PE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PER 값은 주가가 하락함에 따라서 축소가 됐습니다. 그리고 실적이 좀 개선이 됨에 따라서 하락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12개월간 PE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ER은 36.5, 저점은 7.3, 표준 편차는 3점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 해서 PER valuation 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주가 33,600원 선이고 PER valuation 기준 위로는 36,400원, 아래로는 32,700원 선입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32,700원 선을 돌파를 했는데 아마 36,400원 선까지는 고점 확인을 하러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전에 급등을 했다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하락을 하지 않고 버텨주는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36,000원대까지는 반등을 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연간 PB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BR은 마찬가지로 주가가 하락함에 따라서 그리고 실적이 개선됨에 따라서 축소가 됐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12개월간 PBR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고점 부근 PBR은 7.5, 저점은 3.6, 표준 편차는 0.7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 해서 PBR valuation 값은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주가 33,600원 선이고 PBR valuation 기준 위로는 36,250원, 아래로는 32,400원 선입니다. 현재 32,400원 선을 돌파를 하면서 반등을 했는데 일단은 여기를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 32,000원대를 이탈하는지 아니면 지지를 하는지를 지켜봐야 할 것 같고, 견조한 흐름을 보여준다면 36,250원 선까지는 반등을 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이오플러스는 대부분 매출이 HA 필러 쪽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필러 쪽 매출은 꽤나 견조하게 상승세에 있습니다. 올해도 작년에 비해서 매출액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